자, 각자 숟가락, 젓가락 하나씩 받으시고요.
배고파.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의 그래서 메뉴는 족발, 보쌈, 막국수, 묵사발입니다.
맞아. 응.
근데 어쨌든 저희가 지금 준비한 게 뭐냐면 이 음식을 <laughs> 마음대로 먹을 수 없어요.
자자자자. 그래 그래.
어? 왜 맘대로 못 먹지? 이러실 텐데.
이유가 있습니다. 짜잔!
짜잔. 테리가 만든 스타데이즈 2주년 기념 사랑의 부루마블.
예!
예. 테리가 근데 정말 그니까 <laughs> 기운 빠져가지고.
아, 힘들어서 지금 텐션이 안 올라와. 나 지금 정말 힘든가 봐.
아니 왜냐면은 아까 그런데 저희가 사실 이게 이 이슈가 한 6시 55분에 눈치를 챘어요.
원래 제 노트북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제 노트북이 버티지 못하더라고요. 저희 셋을 담기엔 너무 그릇이 다 작은가 봐요.
미안해, 내가 무거워서 그래.
네, 그래가지고 지금 급하게 엄마 노트북이 더 좋다 그래서 엄마한테 노트북 갖다 달라고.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테리가 아, 잠깐만 이러면서 막 했는데 본인 나름대로 침착하려고 하고 있어. 그리고 괜찮다고 얘기는 해. 근데 전혀 얼굴이 안 괜찮아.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부터 음식 마블을 시작.
나 진짜 정신 못 차리겠어.
제발 제발 진정해.
아무 끼도 못 먹었다고.
옆에 개가 있어요. 오니가 아니라 개가 됐어.
아무튼 그래서 한번 스타데이즈배 음식 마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 전에 해야 할 게 있지 않나요? 스타데이즈 2주년 축하해.
스타데이즈 2주년 축하해. 자, 테리부터 돌릴게요.
너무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주사위. 둘이다. 나 손목 됐지.
누구한테 맞는 거야 이거?
이거 그러니까 다음 사람 테리
다음 사람한테 아니야?
아.
손목 됐지. 아, 저 하필 또 반이야?
안 돼.
자자자자.
첫 판은 연습이니까.
오케이, 살살 살살.
맞아 맞아.
아, 아하하하하.
아, 화기애애하네.
화기애애하네요. 좋네요.
이게 얼마나 갈까?
야!
주사위는 다 테리가 돌려줘.
4.
물을 그릇에 담아주시나요?
물을. <laughs> 이렇게. 아니요, 그런 건
근데
컵은 있어.
아니고.
저는 물이 좀 달라요.
안 돼요. 물 마셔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안 돼요.
그냥 물 마셔야 돼. 규칙은 규칙이야.
규칙은 규칙이에요. 물 드셔야 돼요.
원래 이거 벌칙이야.
왜냐면은 그래야지 시작 지점에서만 화장실을 갈 수 있는 게 벌칙이 되는 거예요.
자리에서 참을 수 없다면 자리에서 지려야 하는 벌칙이거든요.
그쵸, 그쵸. 자, 나츠키.
와, 이걸 확인까지 해? 와, 야, 진짜 소름이다, 방금.
<laughs> 물 마신 거 확인했음.
자, 나츠키!
제발.
아, 오, 다음 사람 벌칙 내가 같은데? 3.
왕!
아! <laughs> 그러니까 이럴 때를 노려서 츠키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왕이잖아. 그러면은 아, 전하 제발 저 족발 한 입만 먹게 이렇게 그런 걸 하는 거란 거예요.
응. 전하, 전하, 제가 모디오를 채우기에 지금 배가 너무 고픕니다. <laughs> 제발 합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안 됩니다. 이 자식에게 족발을 먹여서는 안 됩니다. 저에게 막국수를 먹여주십시오. 전하, 전하, 전하.
제발 지금 국수가 불고 있습니다.
일단 나츠키를 먹이면 안 돼.
엄마를.
다나, 너 근데 우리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왕게임 걸릴 수 있는 거 다 계산하고 하는 거지?
알지? 테리는 가볍게 한 입씩 다 먹어볼까?
아예!
아니, 근데 이거는 테리가 너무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맞긴 하지.
만세! 보쌈 하나랑 족발 하나랑 막국수에 싸서 미쳤는데?
먹고 입가심으로 묵사발까지.
그치, 묵사발을 한 입 먹는 거죠. <gasps> 어떡해, 쭈끼야. 너무 맛있겠다. <laughs> 자존심 상했어?
나 지금 너 이 게임의 그 의도를 정확하게 알았어.
배 많이 고파?
많이 고파. 아까부터 계속 나는
여기서 하나만 먹는다면 뭐 먹고 싶어?
나 묵사발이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진짜로 눈물이 고이고 있어.
묵사발 다음으로 먹고 싶은 거 뭐야?
다음으로 먹고 싶은 거는 고기.
고기, 보쌈 족발.
무슨 고기?
족발.
그러면 족발 한 점에 묵사발 두 숟가락 먹어.
와!
아, 고마워.
야, 마늘까지 찍어가지고.
야, 제대로 먹어.
이제 이 한 입 이후에는 못 먹을지도 모르잖아.
저거 안 먹어? 저거 김치는 안 먹어?
즐겨라, 즐겨라. 김치는 안 먹어도 돼? <laughs> 볼 빵빵해진 거 봐.
맛있어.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오니 차례.
오니 차례야.
돌려 돌려.
또 먹고 싶어요.
일? 애교가
<laughs> 진짜 무조건 진짜 엄청 애교스럽게 얘기하셔야 돼요, 계속.
그거 해주면 안 돼?
알았다핑.
아, 하츄핑.
알겠다핑, 하츄핑처럼.
뒤에다가 막 뭐뭐 했어 하츄 이렇게.
알아핑. 배고프추. 다음 거 빨리 해추.
<laughs> 오케이, 알아, 알아.
6, 1, 2, 3, 4, 5, 6.
하나, 둘, 셋, 4.
지정어로만 말하기.
아.
이거 제가 제안한 건데요. 소리로만 말하기 라던가 큐따이로 얘기하던가 뭐 그런 거?
근데 잘 생각해야 돼.
맞아.
저거 왕 되는 순간 이제
왕 되는 순간 이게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나 그래서
시킨 쪽한테 좀 큰일 날 것 같기 때문에
그치 그치.
야, 그런 거 생각해가면서 게임하면은 그게
그럴 수 있긴 해. <clears throat>
알겠어 알겠어.
노잼이지.
<clears throat> 그러면 나는 쭈따이.
놀이는 놀이로만? 아, 얘가 그걸로 하고 싶대.
쭈따이.
난 의견 안 냈어.
<laughs> 꼬리 자르지 마, 이 자식아! 나 다음.
따야, 따야,
비키래. 아, 좀 비켜서.
나도 지정어야.
따야, 따다,
얘는 못 정하는 거 아니야?
넌 그러면 야옹 고양이 울음소리로만 대화하도록 하자.
따다다다, 따야, 따따야, 따따야, 따야, 따따.
동물의 왕국이야, 수레야.
아, 아.
응.
왜요?
아니, 쭈따이 이제 안 하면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뚜따이가 할 때가 편했다.
<laughs> 라라라라.
우리 귀여운 아, 쉣. 아, 괴로워. 아! 이봐, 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 우리 집에 가서 참치캔 먹지 않겠어?
이거 flirting으로 인정해주십니까?
인정, 인정입니다.
아, 인정해준다. 아싸. 왜냐면은 안 해주면은 해줄 때까지 해야 되거든.
마! <laughs> 누가 이거 누구를 위한 벌칙이냐고?
인정해줄 때까지 해야 되는 거라. 뭐 아쉽게 된 거죠.
어.
돌려줄게.
기왕이면 음식에.
3. 하나, 둘, 셋.
맞다 맞다.
자, 북실아, 북실아. <laughs> 자, 지금부터 너의 네 이름은 북실이요.
북실이.
북실이 어때요? 북실이 어때?
생각해보니 복실이도.
잠깐만, 익숙한 목소리인데? 잠시만. 북실아, 북실아.
북실이 밥 먹기 싫어?
너 북부 경찰서 지하 다시 갈래?
나 그거 봤어. 북실이 집.
북실이 집이 보자, 어디가 좋을까?
지하가 괜찮지 않겠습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어, 좋네.
북실이 집. 좋다고 해야지. 하나, 둘, 음식 먹여주는 거다.
어? 북실이한테 먹여주는 거 아니야?
근데 북실이 사람 음식 먹으면 안 되잖아, 강아지인데.
아까 전에 계란 있지 않았어?
맞긴 해. 근데 강아지들한테 그런 돼지고기 빼어주긴 하니까.
아, 그럼 뼈 든다?
살코기를 진짜.
노른자랑 같이 먹을까?
아니, 퍽퍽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북실아 맛있어?
다음 북실이.
<laughs> 1, 2, 3, 4, 5, 6.
1, 2, 3, 4, 5, 6.
어! 왕게임으로 보내달라.
야, 여기에서 왕게임이 무조건 쌍비득이야.
그니까. 자, 냉장고에서 민보조들을 꺼내세요. 저에게 해리포터 온갖 맛이 나는 젤리가 있거든요. 이게 진짜 별의별 맛이 다 있어요. 코딱지맛, 구토맛, 썩은 계란맛, 양말맛 이런 거 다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거 있어요.
제가 주는 걸 먹으시면 됩니다.
아이씨.
나츠키는 초록색이고 바니는 약간 갈색 반점이 있는 아이보리색 젤리입니다.
뭐 마셔, 이거?
괜찮나 본데 바니?
제 거는 청사과 맛이었대요.
아,
그냥 달아가지고.
그래도 나쁜 맛은 아니네.
아니 거가 이 중에서 혹시 뭔 거 같아?
이거.
아, 이거면은 마슈마로 맛.
마시멜로 맛이라고? 자, 이번에는
세 개를?
세 개를? 야,
자, 주세요.
<laughs>
야, 이거 누가 봐도 생긴 게 코딱지처럼 생겼는데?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아!
아, 잠깐만. 아, 씨! 아, 진짜 뭐지?
야, 이거 나 무슨 점토 맛 나!
<laughs> 흑맛 있대, 흑맛. 야, 김반 왜 잘 먹어? 야, 얘 지렁이 코딱지 먹고도 아무렇지도 않아.
토맛.
독한 년이래.
냐냐냐냐.
테리 화장실 가.
아, 드디어!
나랑 그럼 손잡고 화장실 가야 되나?
아니, 아니,
나랑 손잡고.
이거 놔!
이런 아쉽다.
야, 근데 손잡기 나츠키와 관련돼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라고!
그니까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할 나이잖아.
Oh my god, 내가 애들한테 술을 타준 날이 오다니.
그니까.
자, 수대 2주년을 축하하며 건배!
자, 스대 2주년 축하 건배!
앞으로도 오래 보자 얘들아. 자, 그러면 2차로 한 잔씩 마시면서 이거 어려운데 2주년을 맞이한 오늘 멤버분들이 서로 노래로 마음을 표현한다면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으신가요?
Q&A.
생일 축하합니다요.
What?
확실히.
나는 마음과 상호작용할.
왜요?
절대 겁먹지 말자. 2025년.
아, 툭툭 털고 일어나?
툭툭 털고 일어나자.
그럼 내가 뭐가 돼?
<laughs> 그치?
그냥 생일 축하하는 사람 되는 거지 뭐.
그냥 생일 축하한 사람 되는 거지.
아, 나는 맨날 이런 상황 오면은 힘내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나.
그럼 그냥 그렇게 하면 되지.
힘내라고 말해줄래.
줄래. 또 다음 질문. 멤버들 모두 걸어온 길이 다른 만큼 2주년을 맞이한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
각자의 소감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용기를 내주세요.
가장 부끄러운 반님. 아니면 우리가 먼저 할까?
아, 나 근데 이 딸기는 먹어볼래? 딸기 진짜.
딸기 근데 맛있어.
이렇게 저를 생각해주는 멤버들이랑 2주년을 맞이해서 기분이 좋아요.
아, 좋네.
<laughs>
아, 좋은 소감이네.
아, 사실 2주년이라는 게 실감이 안 돼가지고.
아, 맞아.
네, 참 시간 빠르다 싶다가도 하나하나 돌이켜보면 와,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참 잘 버텨왔고 잘 달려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 응.
앞으로도 이렇게 꾸준히 같이 힘들 때 좀 으쌰으쌰 하면서 달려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두 사람이랑 비슷한데 신뢰감.
어허.
팬들과 우리와의 신뢰감이 있고 함께하는 동료들과의 신뢰감이 있고 이 정도의 세월을 같이 시간들을 함께 했으니 그만큼의 또 신뢰가 쌓인다는 말을 듣고 저는 그때부터 연차가 쌓이는 게 되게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멤버들이랑도 그렇고 팬분들이랑도 그렇고 뭐 다 같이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한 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멤버가 남자라면 사귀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때려.
저요? 왜요?
나 성격이 제일 잘 맞아서. 난 근데 남녀 다 떠나서 성격 맞는 게 중요한 게 여러분이 저보고 성격 좋다고 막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시긴 하지만 저는 솔직히 성격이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저랑 잘 맞는 사람이 중요해요.
테리는요?
꼭 사귀어야 되나?
<laughs>
근데 고르자면 나츠키일 것 같긴 해. 왜냐면 나랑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아니야, 근데 얘는 진짜 둘 중에서 아무도 고르고 싶지 않은 심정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연인으로서 좋은 성격은 나는 다르다고 보거든? <laughs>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는 테리.
친구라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테리랑은 못 사귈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서로가 너무 성격이 안 맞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동성이고 팀이고 멤버니까 이렇게 금방금방 그래도 좀 풀고 하는 거지 연인이었으면 바로 헤어졌어 우리.
상성이지 완전.
그냥 우리는 친구라서 좋은 거야.
맞아요.
멤버들 의상 헤어 조합 이거 아까 치킨 했으니까 우리 둘만 하면 되나?
응.
응.
나는 지금 특히 단발머리 되게 깔끔하게 예쁜 단발머리인 것 같고 옷도 지금 신의상 딱 지금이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리가또. 아, 근데 사실 제가 신의상 이거 할 때 테리한테도 조금 그 도움, 약간 SOS 청하긴 했었어요. 처음에 그래서 신의상이 우리가 바지가 될 뻔도 했었는데 바지 감다뒤 감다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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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no no no.
맞아. <laughs> 내가 야, 그 바지? 감다디야. 써?
치마 입어 치마! 이래서 알았어 하고 <laughs>
아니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감다디 디자인을 가지고 온 거야, 츠키가.
그러면 이렇게 치마로 바꿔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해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전 바니는 바니도 단발.
오케이.
전 단발, 그냥 여자 단발을 좋아해. 옷은 이 지금 옷을 좋아합니다. 약간 이 크로셋이랑.
저기요! 저기요!
아 근데 이 스커트랑 이 전체적인 깔끔한 느낌들이
저기 저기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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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저기요!
오.
저기요!
우
저기요!
멤버분들 각자가 일주일 동안 다른 멤버의 삶을 살아야 한다면 누구의 삶을 살아보고 싶은지. 오, 이런 질문은 또 처음이네.
아, 둘 다 바빠가지고.
충격 김반. 나츠키와 테리의 삶을 살고 싶지 않아.
근데 님들 제가 하는 거 보고 님들 삶 살라 그러면은 힘들 것 같지 않아요?
갑자기 그렇게 살라고 하면 힘들겠지.
원래 근데 타인의 삶은 다 적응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그나마 테리?
오.
야, 진심이야? 차라리 내가 나을걸?
방송 근데 고민 많이 한 게 츠키가 한 합방 횟수보다는 테리가 합방 횟수가 많다 보니까
<laughs> 응.
아, 합방하는 게 좋아서 그게 더
아.
그것도 편하고 게임하는데 난 지장이 없잖아.
편하구나. <laughs> 지장이 없대.
야, 아니 나 피지컬적으로 문제는 없어.
아니, 아니, 피지컬이 아니라 <laughs> 게임을 하면은 얘는 되게 뭐 타르코프도 하고 발로란트도 하고 다양한 게임을 해봤잖아, 방송에서.
응, 응.
근데 츠키는 방송에서 대부분 이제 스토리 게임 위주로 좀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취향이 안 맞아서.
나는 바니의 삶을 살아보고 싶습니다.
이유는요?
집 밖으로 저도 나가고 싶지 않아요.
<laughs>
나가고 싶지 않고 저도 가끔은 시간표를 항상 저는 저희 둘은 시간표를 시간대로 짜가지고 이제 그걸 최대한 지키잖아요.
<laughs>
아, 저도 근데 나도 나 꼴릴 때 방송 켜고 방송 꺼보고 싶다.
나는 내 삶에 만족하고 있긴 해가지고 딱히 막 엄청 생각해본 적은 없는데 테리! 나 테리 삶 살래. 그래서 내가 테리가 거절하지 못하는 것들을 다 거절해줄래. <laughs>
일주일 동안 몸 맡기면은 이제 테리 자기 몸으로 돌아왔을 때 이것저것 막 갑자기 연락 끊겨 있고
갑자기 인간관계 연결 몇 개 끊겨있고.
주변 사람들 하나도 없어지고 막 그냥 디스코드 차단 다 당해 있고 나 좀 무섭다.
<laughs>
박테리 내 삶 살다가 그 다음 주 갑자기 시간표에서 시간이 사라지고.
야, 이거 생각보다 개꿀인데?
야, 이거 괜찮다, 봐봐.
이러면서. 좋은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있어요.
뭐야?
뭐죠?
24년 중 서로에게 가장 힘이 되었던 순간이 궁금하다고. 난 저거 진짜 님들한테 좀 궁금해. 내가 힘이 되었던 순간이 있나?
없진 않죠?
어, 진짜?
일단 나부터 얘기하자면 바니가 이제 힘이 되었던 순간 나는 근데 이거 2주년이니까 솔직하게 말을 해도 되는 거지?
네, 말하세요.
뭐.
<laughs> 바니에 대해서 내가 엄청 기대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었어. 왜냐면은 바니는 어쨌든 나보다 동생이고 그리고 바니가 이미 스스로의 일로 충분히 힘들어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바니한테 기대려고 한 적은 별로 없었어. 근데 이제 바니가 나 티켓팅 할 때 갑자기 자기가 도와주겠다 그러는 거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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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래서 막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도 해주면서 그렇게 하는데 그때 뭔가 아, 내가 너무 바니를 내가 챙겨줘야만 하고 막 이런 친구로 너무 생각을 했던 것 같다. 바니도 충분히 나도 도와줄 수 있고 우리가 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관계인데 일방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그때 뭔가 의지가 좀 됐던 것 같다. 그런 느낌입니다.
나 그때 티켓팅 5시간 했는데 못했어.
<laughs> 고마워. 그렇게 뭔가 날 위해서 그렇게 뭔가 시간을 써준 게 나 너무 고마웠었어. 그리고 테리는?
최근에 우리 디스코드에서 얘기했었잖아요. 오늘 이 합방을 위해서 이제 택시비라던가 그거 말고도 회사 쪽에 뭔가 요청을 할 일이 있으면
아.
맞아, 맞아.
대부분 제가 요청을 해요. 약간 총대를 메고 특히나 오늘 콘텐츠 같은 경우는 제가 주최해서 약간 하겠다라고 한 거니까 이제 얘기를 했는데 A를 요청해 놓은 상태인데 B를 또 요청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야. 근데 못 말하겠는 거야. 그래서 애들한테 야, 나 못 말해. 이미 A 물어본 상태야. 나 눈치 보여. 회사 눈치 보여서 못 말하겠어. 이랬는데 바니가 갑자기 내가 그냥 A랑 B랑 다 한 번에 물어볼게 이러고서는 그걸 갖다 들이박은 거예요.
맞아, 맞아.
<laughs> 회사에 그냥 갖다 들이박아서 물어본 거야 그거를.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아니 바니가 많이 바뀌려고 노력한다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바니가 약간 행동으로 많이 보여주고 바뀌려고 하는 게 보이니까 이제는 내가 좀 <laughs> 왜? <laughs> 그래서 최근에 츠키한테도 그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야, 난 더 이상 통나무 들지 않겠다. <laughs> 니네가 알아서 나눠 들어라. 아 그래 맞아. 그걸 항상 테리만 드는 건 말이 안 된다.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하고 같이 들어주는 게 느껴져가지고 뭔가 그래도 멤버들한테 좀 더 의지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최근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테리한테 우리 칭찬 폭격할 시간이야. 테리가 의지가 되었던 순간. 난 사실 그거는 되게 2024년 내에는 되게 많았었거든? 나 그래서 거의 회의할 때 항상 테리 찬양가 같은 거 부르는 느낌이긴 해. 테리가 이렇게 그 재능을 이렇게 보일 때가 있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항상 그렇게 뭔가 열심히 하고 열정 있게 뭔가를 해내는 모습들이 항상 그냥 의지였던 것 같아. 나도 저렇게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도 많이 해서 좀 더 버텨내고 이렇게 했을 수 있었던 것도 많았고. 바니는 그러면은 테리가 의지되었던 순간.
변화의 큰 이유가 테리야. 테리는 약간 혼내거나 우리가 싸우고 다투는데 내가 먼저 사과를 하지 않고 연락을 하지 않아도 먼저 그러니까 얘기를 꺼내줘. 그러고 화해하자고 약간 얘기를 해주는 그거를 내가 배웠어.
테리가요, 저랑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그게 있으면 츠키야 그만, 나 다음에 얘기하자 이렇게 <laughs> 오히려 나한테 반대로 다음에 얘기하자 이러는 경우도 꽤 있어. 그만, 장문 그만, 장문 스탑, 잠시 스탑하고 다음에 얘기해 이렇게 하는데 바니랑은 그랬었구나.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츠키한테 힘이 되었던 순간이 맞아요.
내 차례구나 이제. 아! 기대돼.
약간 저한테 있어서 츠키는 대나무 숲 같은 존재였어요.
<laughs> 그래, 그래, 그렇구나.
이번 연도에.
<laughs>
츠키한테 야 츠키야 나 진짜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맞아 테리 힘들만해 테리야 적당히 해 이러면서 약간 좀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도 했었고 약간 억제기이자 대나무 숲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매 순간 그렇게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반 씨는 츠키한테?
저는 큰 일이 하나 있었어요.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츠키랑 둘이서 택시를 타고 가던 중이었거든요. 무슨 다리 위에서 내가 얘기하다가 울 뻔했었어 그때. 기억나?
난 기억나.
그러니까 제가 금전적으로 좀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내 의지가 아니었던 힘듦이었어 그게. 벌어도 내가 온전히 나를 위해 쓸 수 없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었지. 츠키랑 어쩌다 그 얘기를 택시에서 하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하다가 솔직하게 말했는데 츠키가 진짜 듣고 너 고민도 안 하고 바로 말했어.
내가 물어봤을 걸 아마. 응.
그치?
나 그리고 되게 그 얘기 들으면서도 길길이 약간 좀 <laughs> 아니 어떡해!
어.
<laughs> 이러면서 화냈었어.
진짜 아니 말했는데 진짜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내가 빌려줄게 바로 그렇게 말했어. 결국은 안 빌리고 마음만 감사히 받고 제가 알아서 싹 그래도 처리했죠. 그 뒤로 얘는 나를 진짜 이렇게까지 고민도 안 하고 말해줄 정도로 나를 그렇게 생각해주고 있구나. 그러니까 딱 그 느낌이 딱 들었어.
아무튼 저희한테 들어온 질문들에 약간 저희가 흥미롭게 대답해줄 수 있을 만한 질문들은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한마디씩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유.
2주년을 맞이한 소감 같은 느낌이랄까.
생일 축하해 스타데이즈.
2년이란 시간이 참 빠르네요.
<laughs>
빠르네요.
앞으로도 저희 사이좋게 그리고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하자면 두 분 눈 감고 주무셔도 뭐 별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근데 2주년 분명 짧다고도 느낀 사람도 있겠지만 길게도 느낀 사람도 있을 거고 많은 것들을 많이 쌓았던 것 같아요. 저희 친구들 더, 더, 더 멀리 멀리 갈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하고 멀리 가서 꿈나라까지 갔나? 제가 이제 쇼케이스 때 얘기했던 게 있었는데 저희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우리가 정말 큰 나무로 성장하기 위해서 좀 기반을 단단히 쌓아 올라가고 있나 보다 라고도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 애들이랑 같이 쌓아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얘들아 끝났어. 이제 일어나.
저희 그러면 스타데이즈 2주년 방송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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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